안녕하세요. 오늘은 소프트웨어 슈퍼스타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는 어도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어도비 하면 뭐하는 회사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여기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포토샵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포샵, 뽀샵한다 이런 말씀 다 아시죠? 네, 제품명이 고유명사가 된 케이스입니다. 네, 종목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 영상 아니고요. 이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메타버스 메가트렌드 중에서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미국 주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다룰 어도비라는 회사가 제공하는 제품의 일부입니다. 엄청 많기는 한데 이거보다 훨씬 더 많아요. 이게 아크로벳 DC라는 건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문서 읽을 때 자주 사용하는 PDF 아시죠? 이 PDF가 아크로벳 DC입니다. 이런 것들은 전문가들이 많이 사용하고요. 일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일러랑 여기 포토샵 있죠? 요런 것들은 이제 사진 조금 수정하고 건드릴 때 이제 사용을 하는 거고, 프리미어 프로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동영상 편집 툴입니다. 저도 이 영상을 지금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해서 편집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어도비가 제공하는 서비스는 사실 이거 말고도 엄청 많습니다. 이게 이제 프리미어 프로를 캡처한 화면인데 저뿐만 아니라 많은 유튜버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유튜브 편집을 많이 합니다. 사실 이게 되게 직관적이에요. 직관적으로 약간 오리고 붙이고 하는 거이기 때문에 한번 손에 익으면 매우 편합니다. 몇 년 동안 유튜버들이 많아졌는데 당연히 이 프로그램 사용자도 많아졌겠죠. 네, 어도비는 시총이 꽤 큽니다. 지금 260조 원 정도 되고요. 삼성전자가 지금 최근에 주가가 많이 빠져서 거의 한 400조 원 조금 넘거든요. 근데 이 회사가 지금 고점 대비해서 한 40% 정도 빠졌으니까 그 전에는 시가총액이 400조 원이 넘었습니다. 결국에는 회사가 거의 삼성전자 규모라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엄청 큰 회사예요. 주주 구성을 말씀드리면 여기 주주 1등은 뱅가드, 블랙락, FMR 스트리트 다 아시는 회사들일 거예요. 상위 주주들은 대부분 ETF 회사들입니다. 원래 미국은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의 주요 주주는 대부분 ETF라고 보시면 됩니다. 창업주는 차등 의결권을 갖고 있어서 경영권을 방어하는 그런 구조고요. 현재 회장은 이 사람입니다. 샨타누 나라옌이라는 여기 인도 사람이죠. 이 사람이고 1998년에 회사에 입사를 해서 어도비의 소프트웨어 powerhouse를 이 사람 주도로 거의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도인들이 사실 이제 미국에서 인정을 받고 잘 안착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회장도 그렇고 큰 회사의 리더들 중에서 인도인들이 많고 한 회사를 업계 최고까지 올려놓는데 혁혁한 공을 세우고 그 다음에 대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창업주는 요 두 분이에요. 완전 생 백인 분들이죠.
여기 왼쪽에 계신 분이 척 게스케라는 분이고, 이 오른쪽에 계신 분이 존 왈녹이라는 사람이 1982년도에 창업을 했습니다. 와, 40년이나 됐네요. 네, 엄청 됐습니다. 네, 요 분 같은 경우는 작년 4월에 돌아가셨습니다. 어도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982년도에 설립됐다고 말씀드렸죠. 디지털 컨텐츠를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공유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표 SaaS 업체입니다. SaaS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SaaS는 Software as a Service라고 해서 소프트웨어를 클라우드에서 바로 사용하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도비 제품들이 전부 다 클라우드에서 사용을 하는 SaaS 제품입니다. 여기 뭐 대표 제품들이 뭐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 뭐 PDF 이런 것들이 유명한데, 이런 것들을 전 세계 최초로 만들어서 상용화를 시키고 굉장히 유명해졌죠. 그래서 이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전 세계 표준으로 인식이 되고 이게 고유명사가 돼버렸어요. 포샵도 그렇고 PDF도 그렇고 한컴 뭐 이런 데서 PDF 만들잖아요. 그 PDF를 어쨌든 얘네가 원조로 최초로 그냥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우리가 지금 PDF 이거 다 아시죠? 네. 이 PDF를 공짜로 다 보고 있잖아요. 공짜로 보는데 이거를 건드려서 뭐 편집을 하든 거기에 뭐 글을 쓰든 이런 것들은 공짜가 아닙니다. 이거는 월 정액을 주고 구독을 해야 돼요. PDF 외에도 대표 소프트웨어 중에서 포토샵도 있는데 포토샵을 만지면 무에서 유를 창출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사진에 있는 건 포토샵에서 그린 그림인데 진짜 같죠? 여기 있는 사자도 여기 있는 색깔을 통해 갖고 다 바꿀 수가 있어요. 네, 엄청 지금 잘 만들었습니다. 포토샵의 영상 버전이 프리미어 프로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지금 물 색깔이 약간 초록색, 파란색 이렇게 됐는데 요거를 검은색으로도 만들 수 있고 노란색으로도 만들 수 있어요. 막 색을 뺐다가 넣었다가 막 추가했다가 편집하기가 너무너무나도 쉬워졌어요. 네, 되게 좋습니다. 어도비가 이런 것들을 원래는 2013년 전까지는 소프트웨어를 한 번에 그냥 팔았어요. 30만 원짜리 소프트웨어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팔면 그거를 갖고 사용자들이 이제 계속 사용할 수 있게 됐는데, 이렇게 되면 한 번 신제품이 나오면 추가 매출이 이제 더 이상 안 생기잖아요. 신제품 나오고 많이 사서 사용하고 그러고 끝. 그러면 약간 또 정체기가 오죠. 마치 자동차 판매하는 것처럼 자동차도 한 번에 후루룩 팔면 그 다음에 약간의 좀 교체 그 정체기가 오잖아요. 그 전까지는 좀 잘 안 팔리다가 나중에 또 새 거 나오면 또 많이 팔리고 하는 건 약간 그런 시기였는데, 거기다가 플러스로 얘네들은 또 불법 다운로드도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래저래 회사가 좀 관리하기가 되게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2013년 이후부터 클라우드를 통해서 월정액 서비스를 시작을 했는데, 이렇게 하니까 뭐 불법 다운로드도 잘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결제를 해야만 하게 만들었습니다. 뭐 결제하는데 뭐 몇만 원 안 돼요. 뭐 한 2만 원? 뭐 이렇게 되나? 그렇게 하다 보니까 사람들도 거부감 없이 유료 구독자들도 되게 많아져서 매출도 많이 올라가고, 그리고 매출 예상도 되고 꾸준하게 나올 수 있게 됐습니다. 거기다가 뭐 어떻게 보면 인스타와 지금 유튜브가 터진 게 약간 얘네들한테는 엄청난 호재가 됐죠. 이게 폭발적으로 성장하니까 거기에 올릴 사진하고 영상 컨텐츠를 잘 편집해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이 필요했었던 거고, 어도비가 전 세계에서 가장 잘 하다 보니까 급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매출을 나눠 보면 요거 보시면 되는데 디지털 미디어 부문이 70%가 넘습니다. 제품 종류가 되게 많은데 요거 Creative Cloud, Document Cloud, Digital Experience 요 세 개로 크게 나눠 갖고 볼 수가 있어요. Creative Cloud는 포토샵 사진 편집하는 거, 그리고 프리미어 프로 영상 편집하는 거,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Document Cloud는 PDF, 그리고 Digital Experience는 뭐 마케팅 관리해주는 뭐 tool, 뭐 약간 이런 거라고 그냥 보시면 돼요. 비중은 Creative Cloud가 가장 높습니다. 60% 정도 수준이고요. 앞으로 성장률을 보시면 재밌는 게 대부분 다 비슷해요. 여기 Publishing and Advertising은 그냥 뺄게요. 요거 빼면 지금까지는 한 20%대 성장하다가 이제 앞으로는 한 15% 정도 이제 성장하는데 대부분 다 비슷하게 성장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한 회사가 지금은 엄청 성숙했잖아요. 그래서 한 부문을 뭐 집중해서 키우는 게 아니라 이미 어도비 소프트웨어를 여러 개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유기적으로 전체적으로 지금 성장이 가능한 구조가 된 겁니다. 뭐 대단한 거죠. 전체 시장 규모 대비 회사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TAM을 사용할 건데요. 이게 Total Addressable Market. 이 회사가 진출 가능한, 진입 가능한 시장의 규모가 어느 정도 되느냐라고 보는 건데 2023년 기준으로 Creative Cloud 사진하고 영상 편집하는 거, 그 시장은 한 410억 달러 정도 될 걸로 지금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대충 한 50조 원 정도 되죠. 이게 뭐 전문가랑 뭐 communicator, 뭐 consumer 이런 애들의 시장 비중도 있는데 뭐 사람들 엄청 많죠. 근데 요 consumer들은 대부분 다 이제 무료로 사용하거나 굉장히 지금 싸기 때문에 돈이 별로 안 되고요. 전문가랑 이제 communicator 위주로 돈을 벌어야겠죠. 얘네가 매출이 한 100억 달러 정도 됩니다. 제가 뭐 여기 ARR 쓰긴 했는데 매출 쓰려고 하다가 그냥 ARR 썼는데 ARR이 뭐냐면 Annual Recurring Revenue라고 해서 연간 반복 매출이라고요. 얘네들은 이제 반복해가지고 매출이 일어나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또 예상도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거를 좀 썼고요. 그냥 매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체 시장이 지금 410억 달러인데 동사가 지금 100억 달러 수준 되니까 시장 점유율이 한 24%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Creative 요 tool은 확실히 강점이 있는 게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사용하는 것처럼 이거 한번 사용하면 어도비 스타일에 익숙해지기 때문에 벗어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포토샵을 썼어. 근데 너무 좋아. 근데 포토샵에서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약간 일러스트레이터도 같이 이제 구독을 하는 거죠. 그러다 영상이 필요하면 프리미어 프로 하는데 다 스타일이 비슷해. 그러면 새로 익히는데 시간이 굉장히 줄어들겠죠? 약간 뭐 그런 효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PDF 시장인데 PDF는 210억 달러 정도 시장으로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동사가 한 20억 달러 정도 ARR 매출이 지금 있기 때문에 시장 점유율이 한 10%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PDF는 지금 경쟁자가 좀 많아졌죠. 그리고 읽는 거 외에 그 안에서 뭔가 하는 시장 자체가 엄청 커지기는 되게 힘듭니다. 대표적인 기능 중에서 PDF를 수정을 한다거나 글을 추가한다거나 페이지를 오려가지고 딴 데 붙인다거나 약간 뭐 그런 류의 기능들이 있는데 다 좋기는 합니다. 그런데 애플패드나 삼성패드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PDF 유료로 사용하는 것처럼 펜으로 다 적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다 오려갖고 순서도 재배치할 수도 있기는 해요. 그래서 뭐 그런 서비스를 해주는 그 앱이나 이런 서비스들이 이미 있기 때문에 이 시장 성장 자체가 막 엄청나게 막 커지지는 않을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종이에서 전자문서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그런 지금 시대잖아요. 그러다 보면 거기에 대한 자연적인 수혜는 받기는 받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익스피리언스 클라우드가 있는데 요거는 지금 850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대략 한 100조 원 정도 되겠죠. 그 중에서 동사의 ARR 요 매출이 40억 달러 수준입니다. 시장 점유율 5%로 이제 굉장히 낮죠. 이 익스피리언스 클라우드 시장은 경쟁자가 많고 그 경쟁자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PDF랑은 조금 달라요. 얘들은 진짜 강해요. 뭐 이 시장 뭐 엄청 크잖아요. 그런데 막 세일즈포스 막 이런 애들이 기존 강자들이에요. 워낙 막 공고히 자리 잡고 있고 막 이래가지고 어도비라는 회사가 이 지금 사업부 자체를 자체적으로 막 처음부터 키우는 거 대신에 인수합병을 통해서 시장을 좀 따라잡아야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체적으로 키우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효율적이지도 않고. 그래서 최근에 회사도 인수를 했습니다. 2020년 12월에 워크프런트라는 회사를 15억 달러에 인수를 했고요. 뭐 당연히 자체 육성 아니고 M&A 활용을 했죠. 워크프런트라는 회사는 뭐 소프트웨어 마케터들이 뭐 컨텐츠 관리하고 뭐 마케팅 캠페인 뭐 관리하고 막 이런 것들인데, 제일 좋은 거는 다양한 팀들에 걸쳐서 복잡한 업무를 공동으로 실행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뭐 마케팅, 뭐 분석 이런 거에 대한 솔루션을 통합적으로 제공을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사실 이렇게 잘 안 와닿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홈페이지 가가지고 갖고 온 그 페이지인데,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뭐 전략을 짜는 거예요. 이러이러한 전략을 다 이렇게 짭니다. 그리고 이제 계획을 세우는 거죠. 메리는 이거를 언제까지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페기는 뭐 이렇게 하고, 뭐 셰인은 뭐 이렇게 이렇게 하자라고 여기 계획을 세웁니다. 실행을 해야겠죠. 각자 실행을 하는데 지금 현재 뭐 이 사람 같은 경우는 한 8, 90% 정도 됐고, 이 사람들은 다 100% 다 됐는데 얘는 한 10%밖에 안 됐어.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지금 진행이 됐는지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리뷰도 다 적어주는 거죠. 서로가 이제 서로한테 리뷰를 좀 줘야겠죠. 공동으로 지금 일을 해야 되니까. 그러고 나서 나중에 분석 결과 같은 것도 이렇게 좀 보여줍니다. 그래서 다 공용으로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딱 보시면 별로 이렇게 안 와닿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툴들이 점점 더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게 제 생각에는 앞으로 점점 더 많은 프리랜서와 계약직들이 생길 거예요. 실력이 있으면 돈을 많이 벌 수 있고 자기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처우가 좋은 프리랜서와 계약직들이 굉장히 많아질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뭐 5명이 팀으로 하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근데 다 프리랜서야. 막 얼굴도 몰라. 막 만난 적도 없어. 거기다가 또 한 명은 또 외국인이야. 막 이런 사람들끼리 지금 만나가지고 일을 해야 돼요. 그럴 때 뭐가 중요하다? 이런 협업 툴이 매우 중요해집니다. 여기서 전체 관리가 다 가능하거든요. 이미 뭐 미국을 포함한 선진국 같은 경우는 이런 협업 툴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한국도 지금 슬슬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여의도 돌아다녀 보니까 트레뉴 빌딩이라고 있어요. 거기 1층에 협업 툴을 홍보하는 곳이 좀 생겼더라고요. 좀 신기한데 앞으로 한국도 많이 사용할 걸로 보고 있고 저는 이거는 그냥 시대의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도비 멋진 회사고 5년 지금 차트인데 뭐 100부터 시작해가지고 나스닥이랑 비교했어요. 엄청 성장했죠. 와, 뭐 미친 듯이 성장했습니다. 장난 아니에요. 쫙 올랐습니다. 그래서 5년 동안에 한 대여섯 배 정도, 한 6배 정도 지금 성장을 했고, 최근에 뭐 고밸류 종목 주가 조정도 있었고 성장성 우려 막 이런 것들 때문에 고점 대비해서 지금 40%나 지금 하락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valuation을 좀 갖고 왔는데 저는 아는 회사이기는 하지만 다시 한번 데이터 이것저것 좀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매번 놀라요. 와, 어떻게 GPM이 90%가 나올 수가 있지? GPM 90% 나온 거는 제가 영상에서 언급한 것 중에서 마오타이가 유일해요. 마오타이는 술 장사하는 곳이잖아요. 원가는 물입니다. 곡물하고. <laughs> 그런데 그 회사랑 똑같아요. GPM이 90%가 나옵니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 대단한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원가가 별로 없어요. 이미 개발 다 끝났어요. 그런데 그거에 비해서 OPM이랑 NPM은 살짝 낮습니다. 뭐 상대적으로 낮은 거죠. 이것도 엄청 높은 거죠. 그런데 이거를 이유를 보면 당연히 비용 때문에 그러겠죠. 근데 이제 비용을 한번 볼게요. 뭐가 지금 많이 나갔나? Sales and marketing이 지금 가장 높아요. R&D는 뭐 한 13% 정도 되죠. 이거 바로 전 영상이 유니티 영상이었는데 일부러 이제 어도비를 다음 걸로 하고 있는데 유니티는 성장 중이어가지고 이 R&D 비중이 엄청 높았어요. 근데 얘네 같은 경우는 지금 R&D를 크게 할 것도 없잖아요. 그냥 유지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매출만 많이 일으키면 됩니다. 많이 팔면 되니까 R&D 비중은 낮고 많이 팔아야 되니까 마케팅 비용은 높은 겁니다. 일반 관리비 G&A 한 6% 정도 수준이니까 이건 뭐 무시해도 돼요. 뭐 이렇게 큰 비중은 아니죠. GPM, OPM, NPM 마진이 지금 훼손될 우려가 지금 뭐 막 크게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결국에는 이제 이 회사의 전략은 매출단을 높이면 됩니다. 매출단 높이면 마진 자체가 어차피 높아가지고 이익도 엄청나게 높아질 거예요. 그래서 이 회사는 지금 매출을 올리는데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막 지금 같은 경우는 막 R&D를 막 엄청 막 높여서 막 신규 개발하고 막 이런 것보다는 M&A에 집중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M&A 해가지고 얘를 갖고 왔어. 갖고 오면 어도비 스타일로 이 회사를 조금 이렇게 좀 주물주물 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마진을 높일 수가 있는 겁니다. 원래 낮은 마진을 갖고 있는 회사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높일 수가 있는 거예요. 어차피 어도비는 높은 마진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매출을 이제 높일 때는 TAM, Total Addressable Market이라고 했어요. 접근 가능한 시장, 전체 시장. 이게 가장 큰 Experience Cloud 850억 달러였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100조 원 정도 되는 이 시장을 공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value를 보면 지금 PE value가 지금 22년 기준으로 33배, 지금 40% 떨어져서 33배입니다. 그리고 2023년 기준으로 28배인데 이 정도면 미국의 대형 mega cap들 있잖아요. 얘네들에 비해 가지고 지금 조금 저렴한 편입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시장을 막 잃고 막 경쟁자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막 고군분투하고 약간 이런 지금 분위기가 아니잖아요. 얘네가 지금 사실상 약간 아도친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valuation이면 사실은 지금은 조금 부담이 많이 줄어들지 않았나, 네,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도비의 기대감은 뭐가 있을지 한번 보면 첫 번째는 지금처럼만 잘하다오. <laughs> 네, 이게 가장 기대감입니다. 현재 수준의 GPM, OPM은 진짜 전 세계 top 수준입니다. 완전 최탑 수준인데 이거 유지만 돼도 고valuation 충분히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뭐 강력한 경쟁자 나타나지 않는 이상 어도비 독주 계속되고 마진도 높아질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지금 경쟁자가 크게 보이지는 않고 있고 오히려 Experience Cloud 시장을 얘네가 진출해가지고 더 영향력을 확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메타버스 시장의 성장입니다. 메타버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가상세계잖아요. 가상세계는 그래픽이 많이 필요할 수밖에 없죠. 사진이든 영상이든 이거 수요가 급증할 겁니다. 그래서 디지털 컨텐츠 수요가 급증하면서 그 어도비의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수요가 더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현재 침투율이 편집 툴, 사진하고 영상에 편집하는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지금 한 25% 정도 시장 점유율을 잡고 있고 문서는 10%, 그리고 관리 부문은 지금 5% 정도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침투를 할 수 있는 부문이 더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 회사는 편집 쪽이랑 그 관리 부문에서 성장을 드라이브를 걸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는 M&A를 통한 Experience Cloud 부분 성장인데 뭐 편집 툴과 문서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개발을 완료했고 시장에서도 영향력이 큰 편인데 TAM 850억 달러 가장 큰 그 Experience Cloud 시장은 앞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자체 개발보다는 인수하고 나서 규모를 키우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영향력 있는 기업을 M&A 할 가능성이 높고요. 이렇게 하면서 Experience Cloud 시장도 성장을 하고 거기에 고객들이 엄청 많을 거잖아요. 인수를 할 때 걔네들을 다 어도비 고객으로, 어도비의 다른 그 제품을 사용할 수 있는 고객으로 끌어들일 겁니다. 그래서 교차 판매가 가능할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목표 주가 몰라요. 네, 뭐 저는 알아서 생각하시고, 다만 장기 투자하는 사람이라면 이 회사를 꼭 그리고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도비는 창립 40년 된 시총 260조 원 정도 되는 편집 툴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업체다. 지금 이것도 40% 하락해서 260조 원이다. 두 번째, 제작자 기호에 맞게 문서, 사진, 영상을 편집하는 툴을 월 정액으로 클라우드 방식으로 제공 중이다. 불법 소프트웨어 사용하기 매우 힘들다. 세 번째, 사진, 영상 편집 툴 매출 비중이 60%고 점유율은 한 24% 정도 되는데 앞으로 더 커질 것 같다. 네 번째, Experience Cloud의 Total Addressable Market TAM이 가장 큰데 경쟁자가 많아 자체적으로 키우는 것보다는 M&A로 규모를 키울 것 같다. 다섯 번째, GPM, OPM이 매우 높고 매출 성장도 꾸준해서 최고의 주식으로 칭찬하고 싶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끝!